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자, 셀트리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오늘도 지금 마이너스 1% 이상 지금 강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굉장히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지금 굉장히 마음이 안 좋으실 텐데, 사실 지금 시장은 단기적으로는 대규모 투매를 좀 유도하는 빅딜의 서막이다. 리스크를 명확하게 이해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은 대부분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물량을 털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우리가 본질을 꿰뚫는다라고 한다면은 하반기에는 바로 이런 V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인생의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이 타점을 우리가 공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서정진 회장의 이 자사주 유동화의 잔인한 이 전략 본질, 그리고 그 뒤에 숨겨져 있는 이 베팅의 필연성까지도 우리가 오늘 자세하게 좀 살펴볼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단기적으로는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단기적 충격은 불가피합니다. 그 충격이 끝나는 시점이 어떻게 보면은 역사상 가장 중요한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 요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셀트리온과 관련된 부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강프로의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지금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죠. 자, 이 방을 통해서 셀트리온과 관련된 내용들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어떻게 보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이 타점이라든지 목표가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이 카톡방을 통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카톡으로는 내가 조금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는 이렇게 사이버원처럼 이렇게 문자로도 제가 같이 정리된 내용을 문자로도 이렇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카톡과 문자로 내가 셀트리온과 관련된 타점, 목표가, 대응 방안 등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이 되시면은 아래 번호 010-6876-9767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요. 셀트라고 한 번만 더 써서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강프로가 매도가 완료되는 그 시점까지 계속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주요 변곡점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구독자 아니시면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이 좋아요 따봉 표시 있죠. 꼭 한 번씩 지금 바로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셀트리온의 단기적인 이 리스크 왜 계속해서 빠지고 있느냐? 단 하나죠. 자사주에 대한 이 유동화입니다. 이게 진짜 주가의 독약인데 이게 뭐냐? 결국에는 경영진이 주주가치를 희석시켜서 성장에 어떻게 보면은 재원으로 활용하겠다. 굉장히 냉정한 선택입니다. 셀트리온은 이미 올해 8,500억 규모의 자사주를 매입을 하면서 이 주가를 방어를 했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서정진 회장의 발언이 이거를 방패 삼아서 이제는 이걸 가지고서 현금 확보를 위한 창으로 어떻게 보면은 전환을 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자사주가 교환사채라든지 매각이라든지 결국에는 이 자사주가 다시 시장에 이렇게 풀리는 순간 결국에는 이게 뭐예요? overhang에 대한 이 리스크가 있죠. 잠재적 매물에 대한 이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lock-up을 건다, 뭐 이 물량에 대해서 lock-up을 건다고 하더라도 4.61%에 달하는 이 자사주가 언제든지 시장에 다시 나올 수 있다. 이런 공포가 결국에는 이 단기 투매에 대한 심리를 유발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다가 이 공매도도 함께 지금 계속해서 찍어 누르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하게도 우리 소액 주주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어때요? 100% 소각을 이제 요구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임시주총을 통해 가지고 전문 경영인 체제를 도입한다라든지 계열사 분할 상장 금지라든지 이런 지배구조 전반을 이제는 이 소액 주주들이 움직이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결국에는 이 갈등이 결국에는 수면 위로 계속 떠오르는 과정에서 자사주 활용 방안이 구체화됐었을 때, 이게 굉장히 구체화되었을 때 이게 바로 주가 하락의 정점이 될 가능성, 이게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서정진 회장은 필요한 자금을 확보하기 위해서 단기적으로 이 주가 희생을 감수한다는, 자, 이런 선택을 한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사주 유동화는 단기적으로 진짜 독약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사주 이슈가 명확하게 정리가 되기 전까지는 추가적인 하방 압력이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 이거는 무조건 우리가 인지하고 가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있죠. 왜 이런 시점에서 이런 얘기를 꺼내서 지금 소액주주들로 하여금 이렇게 반발을 불러일으키느냐. 일단은 서정진 회장이 생각을 하는 거는 이 성장을 위한 진통의 하나의 과정으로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본질적으로 지금 셀트리온이 지금 이런 상황에서 뭔가 주가를 한 번 더 jump up을 시킬 수 있을 만한 이 강력한 모멘텀이 현재 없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일라이릴리 공장 인수라든지 이런 걸로 이제 관세에 대한 이 리스크는 단기적인 변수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차단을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 자사주에 대한 이거를 유동화시킴으로써 이 자금으로 어떻게 하려고 한다? 미국 시장에서의 생산과 판매 역량을 확실하게 원스톱 공급망을 구축해서 글로벌 제약시장의 핵심으로 좀 발돋움하겠다. 이러한 전략으로 좀 판단이 되는데, 공장의 절반 이상을 이제 고수익 CMO, 그러니까 즉시 활용함으로써 인수 즉시 현금 흐름을 창출시킬 수 있다라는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합병을 통해서 인지를 했죠. 여기다가 셀트리온의 추가적인 이 파이프라인들을 계속해서 침투를 시킴으로써 미국에서의 이 직판망, 유럽처럼 이 직판망을 완성을 하겠다. 그래야지만이 세계 최대 시장인 미국을 공략하는 데 있어서 교두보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걸 통해서 글로벌 생산 거점을 일단은 선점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뭘 할 것이냐, 바로 R&D의 예산을 쏟아부어서 결국에는 이 신약을 만드는, 자, 이런 길로 나아가서 주가를 장기적으로 끌어올리겠다. 자, 이런 방안인 것 같은데, 일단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이 짐펜트라라든지 아니면은 유플라이마라든지 미국 시장에서 어마어마한 지금 성과를 계속해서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실적으로 이 부분들을 계속해서 증명을 해 보이고 있다라는 거, 성장 가속화를 증명을 했다. 여기다가 미국 공장이 본격적으로 가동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시장 지배력은 무조건적으로 상승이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지금 이 시점에서는 뭐다? 단기적인 리스크가 계속해서 이 자사주 유동화에 대한 이런 부분들 때문에 계속 이슈가 될 수밖에 없고 단기적으로는 무조건 빠질 수밖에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충격이 끝나는 이 시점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역사적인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보다도 여러분들 이 타점을 우리가 잘 공략을 해야지만이 앞으로 주가가 상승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어떻게 보면은 역사적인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 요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단기적인 투매를 계속해서 세력들은 유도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는 절대 물량을 뺏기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점은 정말 무엇보다도 지금 중요한 상황이고, 카카오톡이라든지 혹은 문자를 통해서 내가 타점을 명확하게 좀 계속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은 아래 번호 010-6876-9767 여기로 강프로 플러스 셀트라고 자 문자 남겨주시면은 강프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와 카톡을 통해서 소통을 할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또 하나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이 대박주, 이것도 정말 괜찮은 종목인데 요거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여러분 이번 달 대박 종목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행동하는 자만이 확실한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자, 이 대박 종목 꼭 잡으셔가지고 확실하게 우리도 수익을 좀 챙겨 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HBM 관련된 그리고 첨단 패키징 공정의 핵심 필수 장비 후공정을 담당하고 있는 이 필수 장비를 현재 이 회사에서 지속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AI 반도체 성장의 핵심 장비를 현재 공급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특히나 이 HBM 관련돼서는 계속 적층 단수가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에다가 이 패키징 생산 능력이 계속해서 확대가 되고 있죠. 자, 이러다 보니까 여기에 필수적으로 무조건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러한 장비를 현재 납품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후공정 기술의 중요성은 점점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고요. 자, AI 시대에 어떻게 보면은 직접적인 수혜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미래 성장 동력의 확실한 기반을 현재 다지고 있는 상황이다. 자, 여기에다가 견고한 수요에 기반한 이 폭발적인 재무성장. 우리가 아무래도 이 기술적으로도 아무리 자리가 좋다고 하더라도 재무적으로 좀 뭔가 안전하면은 훨씬 더 우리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안정성을 제공을 해주겠죠. 자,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전년 대비 매출액이 101% 현재 증가를 한 상황이고요. 영업이익은 155% 현재 폭증을 한 상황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부채보다 현금 보유량이 2배 이상 많은 이 강력한 재무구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안정성을 제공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에다가 오라클 아시죠? 오라클이 최근에 한 400% 이상 급등을 했잖아요. 자, 여기에 직접적인 국내 수혜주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 글로벌 공급망의 핵심 구성 요소로, 자, 일단 기본적으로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 지속적으로 이 AI의 자본 지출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여기에 어떻게 보면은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성장 기반을 확실하게 우리가 제공받을 수 있다라는 거. 자, 하이닉스라든지 삼성전자라든지 지금 대장주들이 계속해서 치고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은 뭐예요? 그 다음은 이 섹터가 무조건 순환하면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이제부터가 어떻게 보면은 직접적인 수혜주로 우리가 공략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다. 특히나 최근에 이 차트를 봤었을 때는 단기적으로는 30% 이상, 장기적으로는 120% 이상도 충분히 수익 실현이 가능한 이 자리에 현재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막 고개를 살포시 들고 있는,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우리가 여기 이 자리에서 빠지는 것보다도 하방보다도 상방이 굉장히 크게 열려 있는 상황이고, 최근에 수급도 외국인이나 기관, 특히나 이 연기금이 엄청나게 지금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 자, 연기금은 한번 매집을 시작하면은 계속해서 매집을 합니다. 뭐 잠깐 매집하고 끝나는 게 아니죠. 연기금은 한번 진입하기 시작하면은 계속해서 매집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고, 강력한 지지 라인이 현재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완벽하게 우리가 진입할 수 있는 기술적 매매 구간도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종목 꼭 놓치지 말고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이 대박주는 제가 오픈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수급이 꼬여버리기 때문에 이 종목을 잡고 싶으신 분들 아래 번호 010-6876-9767, 자, 여기로 대박주 이렇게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종목명과 함께 문자 발송해 드릴 거고요. 강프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전부 다 무료로 진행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에게 문자비까지도 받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좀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박주 신청하시고 꼭 구독, 좋아요, 이건 저와의 약속이기 때문에 꼭 한번 부탁을 좀 드리겠고요. 자, 보셨겠지만 굉장히 좋은 종목이죠. 이런 종목들을 이런 저점에서 확실하게 비중을 태워서 매수를 하고 시간이 가져다주는 베네핏을 우리가 충분히 누렸을 때 어떻게 된다? 주가는 확실하게 우리가 크게 크게 먹을 수 있다. 셀트리온도 우리가 완전 저점은 아니었지만은 이 15만원대에서 우리가 확실하게 매수를 해서 17만원, 17만 5천원대, 자, 여기서 우리가 확실하게 매도를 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1000만원에서 2천만원 정도 우리가 깔끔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는데, 충분히 그 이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요런 종목도 우리가 꼭 가지고 가야 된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제부터는 타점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카카오톡이라든지 혹은 문자로 내가 대응 방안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셀트라고 한 번만 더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참여 링크와 문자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대박주 마찬가지로 대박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전부 다 제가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도 구독자 아니시다 그러면은 구독 버튼 그리고 이 좋아요 따봉 표시 있잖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내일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